제가 이제 힘의 근원, 어, 우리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은 여호와께서로다. 시편 백이십 편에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 어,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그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항상 이제, 어, 우리를, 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이게 성도의 배경이고, 이제 이것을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오늘 또 이제 힘이 없으면은, 어, 우리는 문제 당할 수밖에 없고 이끌려 다닐 수밖에 없고 잡혀 살 수밖에 없어요. 내 육신적으로든지 어떤 그 기능적으로든지 어떤 우리의 삶에 이 힘이 없으면은, 어, 이런 문제가 오게 되어지는데, 자, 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 영적인 힘이 없다 보니까 하나님과 예배가 끊어지다 보니까, 어, 사단에게 이제 그 이끌려서 사단이 이제 사람들을 환경들을 통해서 그런 문제를 주게 되어지죠. 이런 위기 속에 문제 있지만은, 어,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이 복음 가진 전도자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이 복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거기에 잡힌 자들을 살려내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날 복음 만나기 전에, 전도자 만나기 전에 우리도 똑같이 사단의 권세 아래서, 재앙 아래서 그런 이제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살아왔던 우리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어, 택하시고 원하셔서 부르셔서 이제 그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 방법이 전도자를 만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여러분과 저에게 전도자를 만나 이 복음 받게 하시고, 그래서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여러분이 고백함으로써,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되어진 것이죠. 또 하나님은 강단 말씀을 통해서 매주, 어, 우리에게 구원받은 성도의 축복이 뭔지 이걸 하나하나 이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각인된, 뿌리내린, 체질된 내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이 되어져 있는, 어, 우리를 광야근성, 노예근성, 내 중심, 물질, 성공 중심, 그것을 치료하셔서 진짜 이제 이 복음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광야 운동이 나를 바꾸는, 나를 살리는, 또, 어, 현장에 그 잘못 각인된, 어, 각인 뿌리 체질된 것들을 바꿔주는 광야 운동의 주역으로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를 사용하신 것처럼, 어, 이 시대에 우리를 그, 어, 그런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와서 그 풍성함을 누리다가 또 예배를 잃어버릴 때 또, 어, 이들이, 어, 블레셋이라는 그런 쫓아내지 못한 블레셋의 그 영향을 받아서 우상 숭배하게 되어지고 예배를 잃어버리고 계속 블레셋의 침공을 당해서 소중한 것 빼앗기고 이런 이제 그 문제와 아픔을, 어려움을 당하게 됐을 때 하나님은 사무엘이라는 그런 복음 가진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 가진 자를 통해서 그 개인이나 가정이나 나라를 하나님이 살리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 오늘 말씀처럼 그런 또 위기, 아람 나라가 계속 이스라엘을 어, 침공하고 이런 문제 속에 있을 때 어, 하나님은 어, 엘리사를, 엘리야를 통해서 또 엘리사를 통해서 어, 이런 어, 이제 위기에 빠진 나라를 살리는 그런 어, 문을 열어주셨죠. 그 문제는 뭐냐? 우리가 환경 조건 나빠서 어려움을 당하는 게 아니고 결국은 인생의 한, 한 인간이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나면은 모든 문제가 시작됩니다. 그게 생각으로든지 마음으로든지 어, 또 이제 그, 어, 가정이든지 육신으로든지 이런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생명의 근원을 떠났으니까. 그것이 문제의 시작입니다. 그러면은 문제를 바꾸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다시 회복되면 되어져요. 이 복음이 회복되어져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된 이 배경을 누리면 되어집니다. 이것이 내 개인이든지 가정이든지 후대든지 시대의 문제 해결하는 길이에요. 앞으로 과학이 엄청나게 발전하지만 가면 갈수록 더 정신병, 정신병자는 더 많아질 것이고 가정은 더 무너질 것이고 더 중독되어져서 진짜 해결할 수 없는 영적인 문제로 이런 이 문제로 고통을 당하는 시대가 올 겁니다. 앞으로 또 이제 이런 이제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지금 위기 오는데 앞으로 더 많은 이런 이제 사람이 과학이 의학이 해결할 수 없는 이런 문제는 끝, 어, 계속 올 거예요. 우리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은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처럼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 아, 로마서 육, 아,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내 생각이 사단에게 주는 불신앙에 재앙에 어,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예배라는 것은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이고 중요한 것이고 꼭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단의 제일 전략은 뭐라겠어요? 예배를 방해하는 것이다. 오늘 오전에 어린 예배 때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사단이 방해하는 것은 예배예요. 그래서 어, 예배가 끊어지면은 어, 성도는요 힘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 어, 문제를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오늘 또 여러분과 저는 한 주간 이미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가 구할 것, 구할 것이 뭐냐? 오늘 엘리야가 그 엘리사가 구한 것처럼 갑절의 영감이 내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늘 이십사 시 그 힘을, 그 배경을 가지고 살아야 돼. 그래야 내가 사단에게 내 생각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내 마음에 그 상처나 원망이나 갈등이나 미움이나 내 생각, 내 기준 가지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선택하게 만들어서 복음한 것에 빠지게 만들어요.
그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문제인데 오늘 또 어, 여러분과 저는 힘을 회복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힘을 회복하는 방법이 예배고 또 강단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여러분이 이 말씀 속에 내가 집중 어, 이제 묵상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런 갑절의 영감을 나에게 주셔서 그런 이제 그 재앙의 시대에 살지만은 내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는 힘을 나에게 주셨구나. 그리고 또 우리는요, 중요한 이 도단성 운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이 중요한 축복이고 사명인 이 복을 나에게 주셨구나. 이걸 이런 붙잡을 때 한 주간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아, 그래서 갑절의 영감을 하나님이 주신 힘을, 배경을 누릴 것이고 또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는 불말과 불병과 영적 사실을 우리가 알고 기도로 누리게 되어져요. 오늘 또 여러분 이 복음의 축복을 갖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것이 은혜 받는 것이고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이 가장 먼저 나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강단 예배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늘 소통, 기도를 통해서 이십사 시 늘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누리는, 배경을 누리는 이 축복이 있고, 그리고 우리는 사람과의 소통이 돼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져 영적 소통이 되어져서 힘을 얻게 되어지면은요, 이래 사람과의 소통이 그 문제의 사람 만나도 그 뭐 많은 이래 누구든지 영적인 문제 없는 사람 없죠. 어떤 사람을 만나도 거기에 사람 말에 그 행동에 그 현실에 우리가 속지 않고 그것을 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엘리야가, 아, 엘리사가 그 아람 나라 군대들을 살려주지요. 원수인데 죽여야 되는데 자기를 죽이러 왔고 자기를 잡으러 왔는데 또 이스라엘 나라의 적입니다. 중요한 것을 빼앗아가고 늘 고통을 주는 적이기 때문에 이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원수가 돼야 되겠고 죽여야 되겠고 미워해야 되겠는데, 그런데 오늘 엘리사는 살려줘서 돌려보내라. 그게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아, 예, 그 사람과의 소통, 우리는 복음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는요, 이래 진짜 그 병든 자를 살릴 수 있는 이런 이제 어, 전도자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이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 사람의 소리, 또 이제 어떤 이제 문제 아마 만날 것인데 우리가 그 속에서 사람 속기가 쉬워요. 왜 내 자존심이 상하고 또 이제 내게 어떤 이익이 안 되어지고 어떤 문제를 주거나 그러면은 서로 경쟁의 대상 되어지고 어떤 미움의 대상 되어지고 이런 데 된다고 하면은요, 내 힘들고 만난 사람 힘들어요. 그 오늘 또 어, 우리 여러분과 저는 사람과의 소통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이제 어, 도단성 운동에 거기에 이제 위기에 빠진 현장을 사람들을 살려주는 자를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구나. 이걸 가지고 어, 어, 사람과의 소통이 돼서 여러분 때문에 그 사람들이 살아나길 바랍니다. 이게 이제는 한 주간 모든 사람을 볼 때 어떤 환경에서든지 이제 영적 배경을 누리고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그 이제 하나님은 나를 그 사람을 살리라고 만나게 하셨다. 그게 뭐 가족, 가족 식구든지 아니면 이웃 사람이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우리가 비난할 것이 아니고 원망할 것이 아니고 그 문제 있을 수밖에 없어요. 교회는 다니고 직분이고 뭐 장로라 할지라도 권사라 할지라도 이제 그 안수집사라 할지라도 이제 영적인 힘이 없으면은요 그렇게 수밖에. 그 우리가 비난한다고 됩니까? 우리가 막 그냥 그렇다고 어 정죄한다고 됩니까? 싸움이 대세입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더 기도해주고 옆에 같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이제 주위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여러분이 돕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게 어 살리는 전도자예요. 그게 영적인 힘이 있을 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이삼칠 나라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메시지를 계속 주시면서 오전에는 이삼칠 전도를 위해서 한, 어, 이제 그 이삼칠 전도를 위한 도단성 운동이라는 말씀 주시고 이 시간에는 아, 전도자의 삶과 도단성 운동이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전 세계가 지금 코로나라는 이런 이제 보이지 않는 병균, 그 바이러스 때문에 이게 지금 전, 전 세계에 지금 어 이제 비상상태가 일어났는데요. 어 오늘 이런 현실에서 살면서 우리가 앞으로 가면 많은 갈수록 이제 더 이보다 더 많은 영적인 문제가 올 것이고 이제 육신적인 문제가 올 것이고 환난이 올 것이고 이 어려움이 올 텐데 우리가 어떻게 나의 신앙을 지키고 어떻게 이런 현장을 이길 수 있을까? 자, 이제 말세가 되면요, 환난이, 환난의 때가 온다고 분명히 약속했죠. 참 성경에 기록했죠. 그런 이런 환난의 때 어떻게 우리가 신앙을 지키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그것은 우리가 이제는 질문을 해야 되겠죠. 아, 그것은 강단 말씀을 따라가면서 전도자의 삶을 살 때 내가 이제는 아, 이제 이 복음 속에 있게 되어짐으로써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를 누리게 되어지고요. 내 삶의 방향, 이삼칠 전도, 삼백, 어, 삼천 제자 운동, 이것이 내 삶의 언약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이제 이 환난의 시대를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이제 우리가 주신 천국의 배경 확실하게 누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남은 삶은 삼천 제자 운동 하라고, 광야 운동 하라고, 또 미스바 운동 하라고, 도단성 운동 하라고 우리를 남겨주셨어요. 한 주간 여러분이 이 복음 갖고 승리합시다. 자, 전도자의 삶과 도단성 운동이라는 것은 아, 이제 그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도단성 운동에 축복을 누리게 하셨다고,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영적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 이 사람들은 보이는 육신만 따라가다 보니까 그게 만족이 안 될 때 낙심하게 되어지고, 그게 좀 있으면은 그만하게 되어지고, 어, 아까도 이제 어떤 분 같이 얘기하면서 아, 진짜 문제가 제가 이제 그 과거 어, 볼 때 복음 없이 잘 되는 것이 그게 재앙이다. 그러면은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는 사람들은요, 아, 그것 가지고 놀고 즐기고, 그게 그래. 아, 저를 볼 때 진짜 살 때에서 문제가 올 때는 괴로움이 없고 아픔이 없고 힘든 것이 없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하나님이 나를 이 주신 이제 이 복을 주시려고 이 생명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그 쓰신 방법이다. 그래서 어, 아, 이게 지금에서는 그게 감사가 되더라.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작업하는 시간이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런 이제 그 문제가 올 때 여러분과 저는 아, 그것이 기회가 되어지고 어, 여러분 갱신하는 축복의 현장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오늘 또 우리가 아, 전도자의 삶과 도단성 운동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보여주는 운동입니다. 그 도단성 운동이라는 거, 아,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영적 세계, 영적 힘. 사람들은 이걸 잘 몰라요. 보이지 않는 병균을 우리가 그것에 있다는 걸 알고 두려워하지만은 그걸 막으려고 하지만은 그러나 진짜 우리 인간을 영혼을 죽이고 삶을 죽이고 영원한 지옥까지 가게 만드는 이 사단의 존재를 사람들은 잘 몰라요. 거기에 걸려 있으면서 거기에 고통을 이제는 거기에 잡혀 있으면서 잘 모른다 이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과 저는 아, 이런 이제는 영적 영안이 열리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엘리사가 오늘 사환의 눈을 열어 불말과 불병거가 있음을 보여주었죠. 그래서 어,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에 오늘 말씀처럼 이제 여, 어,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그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그랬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아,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우리가 바로 알고 어, 우리가 이 배경을 누리는 전도자의 삶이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전도자의 삶은요, 집에서 자녀들에게 강단 말씀을 서로 포럼하면서 영적 세계를 알려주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 후대들은 이제 영적 세계를 잘 모르기 때문에 육신만 어, 가지고 살아가는데 영적 세계를 알려주고, 그리고 말씀 안에서 인생의 모든 문제와 그 해답을 찾고 방향을 잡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문제는 창조의 하나님 떠난 것이 문제고, 어, 인생의 문제 해결은 바로 하나님 만나는 것이고, 또 세계복음화 언약을 붙잡아야 된다는 것을 말해줘서 영적 세계를 보여주는 것이죠. 또 전도자의 삶과 어, 도단성 운동은요, 위기를 맞이한 민족과 세상인을, 사람들을 살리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위기 맞은 현장, 그런 이제 그 현장을 살리는 것이 도단성 운동이다. 엘리사는 아람 나라가 나라 군대가요, 이스라엘 어느 지역 공격할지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사단의 전략을 우리가 알고 사단이 하는 일이 뭔지 우리가 안다고 하면은 그것을 이제는 막을 수 있고 해결할 수 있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미리 우리가 이제는 문제의 이유를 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잖아요. 적을 알면은 전쟁에서 백 번 싸워도 백 번 이기는 거예요. 그러나 적을 모르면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아, 이제 그 사단이 하는 전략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면은 막을 수 있고 정복할 수가 있게 되어지죠. 그 복음이 희미해지면 언제나 재앙이 왔고 복음이 회복되어질 때만이 재앙에서 해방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또 한 주간 우리가 살아갈 때 재앙 속에 살 것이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 것이냐.
그 내, 내 안에 이제 이 복음을 회복하게 되어지면은 재앙 속에 사는 게 아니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요, 이 복음을 회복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이 배경 가지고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신 이제 이 어, 배경을 누리는 것이, 그 기도의 배경 가지고 누리는 것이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현장입니다. 그 비밀이죠. 자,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시대의 흐름이 보여지고 사람들에게 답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대의 흐름은 지금 다 있지만은 이제 재앙 속에 있는 시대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종교를 가지고 우상숭배를 가지고 삼단체를 가지고 이런 이제 어떤 나라는요, 그 핍박을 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어떤 나라는 이제는 이 다 이제는 풍성하지만은 진짜 세상 것을 풍성함을 줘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 예배가 안 되게 만드는 이런 사단의 전략을 가지고 있고, 어, 그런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죠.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답을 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 도단성 운동은 어느 시대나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운동이다. 그 시대마다 그 하나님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사무엘을 세우신 것처럼, 엘리사를 세우신 것처럼 하나님 이 시대에 이런 이제 어, 운동으로 현장을 살리는 자로 여러분과 저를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러면 어, 전도자의 삶과 도단성 운동이라는 그런 이제 이 어, 우리 답을 가지고 내게 적용하고 누려야 되겠죠. 그러면은 오늘 또요, 이, 그 아람 나라가 지금 쳐들어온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 속에서 내가 살고 그 속에서 묶인 현자를 살릴 수 있는 것은 갑절의 영감이 필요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하고, 그 힘을 언제 얻습니까? 예배할 때. 힘을 언제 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그 힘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요, 하나님의 계획인 이제 그 오늘 엘리사를 통해서 나라를 살리고 그 적군 아람 나라 군대를 살린 것처럼 오늘 또 우리는요, 여러분 모든 사람을 이제는 살리는 그런 중심을 갖고 하나님의 계획인 전도자라는 이런 중심을 갖고 인간관계, 내가 하는 일도 세계복음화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도구다. 이걸 가질 때 하는 일이나 만남이 축복의 현장이 되어지지, 그렇지 않으면은요, 열심히 살아도 남는 게 또 없고, 내 영적인 힘이 없으면 남는 게 없어요. 내가 열심히 살지만은 뭔가 노래에서 살지만은 그 헛된 것이에요. 그러나 또 이제 영적인 힘이 없으면은요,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이런 이제 그런 많은 어려움을 당하는데, 어느 시대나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제 답을 주고 살리는 운동입니다. 오늘 엘리사가 답을 왕에게 주지요. 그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답을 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답을 못 주면은 그 나라가 이스라엘 아람 나라의 전쟁에서 고통을 당할 텐데, 답을 주니까 거기다 맞게 되어지고 이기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어 이제 왕이 엘리사에게 와서 아버지라고 합니다.
자, 어느 시대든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은요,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왕들에게 답을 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셉도 다니엘도 이와 같이 그 왕들에게 답을 줘서 어, 이제 그 살리게 하신 것처럼 우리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우리와 또 후대들이 왕에게 답을 줄 수 있는 영적 서밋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과 저는 아, 영적 세계를 움직이는 보여주는 운동이요, 이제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운동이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도단성 운동이다. 우리가 그러면 이 도단성 운동의 축복을 어떻게 내가 누릴 수 있을까? 그러면은요, 아, 부모와, 아, 부모와 자녀가 집에서 뭐라고요? 정시예배드리고 말씀 포럼이 돼야 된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제 말씀을 내가 누리고 말씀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 시간이 아마 자녀들과 시간이 안 맞을 수 있고 또 이제 그 시간이 어, 또 이렇게 좀 쉽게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시간 일 분이라도 오 분이라도 이 시간을 지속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을 우리가요, 이제는 지속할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이 갖고 가족과 함께 그 찬양하는 거 하고 우리 기도만 하자. 그것만 해도 찬양하지 않고 그냥 우리 말씀 보고 우리 기도만 하자. 그것만 해도 그것만 해도 그것이 지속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어, 여러분 가정에서 어, 도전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가족이 함께 어, 드리는 정시예배, 우리 자녀들을요 영적 서밋으로 만드는 지름길이다. 그래서 다른 것 가지고는 바꿀 수 없으니까 가정에서 꼭 여러분이 답을 가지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정시 예배 후에 어, 말씀 포럼을 어, 지속하면은 자녀들이 말씀을 듣게 되어지고 그 듣는 복음이 각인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각인되어져서 그 안에서 생각이 되어지고 그러면서 말씀에 집중하면은요 모든 문제 해답과 인생의 방향을 잡게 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이와 같이 정시예배를 통해서 말씀 포럼이 되어질 때 우리 자녀들과 또 후대들이 어, 답을 찾고 어, 인생의 방향을 잡게 되어집니다. 또 강단 말씀 메시지를 가지고 통해서요 어, 우리 말씀의 흐름을 알고 붙잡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강단을 제가 매, 매일 어, 그 본문 말씀을 읽고 거기에 따르는 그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제 포럼을 하는 시간을 갖거든요. 그래서 강단 메시지에서 언약 미션 비전을 찾으면은 말씀의 흐름이 보이게 되어지죠. 그 말씀의 흐름이 보이면은 시대가 보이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 이 시대가 지금 어떤 시대인가, 내가 살고 있는 현실, 현장이 어떤 현장인가 우리가 알게 되어지고, 거기에 필요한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복음입니다. 그래서 천명, 소명, 사명을 찾아서 하나님이 그 모든 복음 운동하기 위해 원하시는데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나를 부르셨어요. 그 재앙 속에 있는 현장을 살리게 하시려고 나를 부르신 겁니다. 그게 소명이에요.
내가 할 일이 뭡니까? 그래서 그 가족을 놓고 현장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현장에 어, 여러분이 어, 오늘 미스바 운동의 주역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어, 자녀들이 시대의 왕 앞에 서는 것이 되는, 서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 후대들이 분명히 우리 성도들과 또 우리 후대들이 자신의 씨브이디아이피, 아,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십니다. 우리에게 이 언약, 커버넌트, 그리스도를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하나님의 소원은 세계복음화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주신 비전은 세계복음화인데, 그래서 세계복음화 일어날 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제 거기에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비전 속에서 내 꿈이 나오는 겁니다. 내가 할 일이 뭐지? 그러면은 이 도단성 운동할 수 있는 제자를 남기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는 이걸 이제는 이루어질 것을 믿고 우리가 이십사 시 이미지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일에서 practice, 내가 남길 작품이 뭐지? 헌신할 것이 뭐지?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내가 헌신할 것이 그러면 기도구나. 아니면 이제는 명단을 놓고 기도하고, 우리 이제 그 렘넌트들을 놓고 기도하고, 이 일 위해서 내가 진짜 그 일 위해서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헌신하는 것이 그 중요한 그 언약을 어, 이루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우리 남길 작품 practice는 어, 우리가 헌신하고 도전하고, 우리 그러면은요 그 힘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과 저는 가장 중요한 우리 어, 본인과 우리 후대들이 아, 오늘 어, 이와 같이 영적 세계에 내가 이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고, 이제 나라 민족을 살리는 이런 어, 도단성 운동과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해방시키고 우리 후대에게 답을 주고 살리는 어, 이런 어, 도단성 운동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시예배 말씀의 흐름을 붙잡고 어, 우리가 기도로 언약 미션 비전을 붙잡고 천명 소명 붙잡고 누리고 나의 씨브이디아이피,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씨브이디아이피를 찾아서 어, 누리도록 해야 되겠구나. 그러면 이것을 이제 한 주간 깊이 묵상하면서 어, 답을 찾고 이 축복을 드리는 증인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전도자의 삶으로 어, 도단성 운동이 일어나게 되어지면은 시대의 재앙과 저주를 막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 개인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여러분 있는 현장에 재앙이 치, 어, 침범하지 못하도록 여러분 도단성 운동 하나님과 집중하는 그런 이제는 어, 갑절의 영감을 얻는 힘을 얻는 축복의 시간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재앙을 막고 어, 재앙 당한 자를 살려주는 이런 이제 그 사람들이 되어지고, 그리고 대적과 싸우지 않고 경쟁해서 막 그냥 싸워서 우리가 이기는 게 아니고, 우리는요 그 영적인 힘을 가지고 싸우지 않고 이기는, 오늘 엘리사가 적과 칼총칼 들고 싸우는 게 아니고 이제 그들을 이제는 어, 그 정복하는 이런 어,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밀이 있게 되어집니다. 자, 이삼칠 나라 살릴 플랫폼이 만들어지죠. 여러분 개인이, 가정이, 여러분 사업이 무엇이다? 현장을 살리고 답을 주는 플랫폼이다.
아, 내 사업장이 플랫폼이다. 내 삶이 플랫폼이다. 교회가, 여러분 가정이 어, 답을 주고 살리는 플랫폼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이 재앙이 정복되어지고 또 어, 싸우지 않고 이기고 여러분 모든 현장에 답을 주고 살리는 플랫폼에 중요한 이 축복을 가지고 한 주간도 어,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밖에 못 나간다고 여러분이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 이제는 운동도 하시고 그리고 또 어, 여러분 활동도 하시고 그런 여러분 조심할 건 조심하시되 우리가 이제 이런 힘을 가지고 모든 현장에서 여러분 한 주간 말씀에 집중하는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어, 여러분 그 도단성 운동의 축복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들 어, 열왕기하 육 장 이제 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집중으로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런 이삼칠 나라 살리기 위해서 이제 도단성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제 이 도단성 운동이 일어나도록 전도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개인과 가정과 현장에 이제 아람나라 흑암 세력에 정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성도들 가는 곳마다 이제 있는 현장에 아버지가 답을 주고 살리는 이 도단성 운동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래 싸우지 않고 이기고 하나님 재앙당한 자를 살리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